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육일 오후 여덟 시 이십구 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등입니다. 네, 내일 시장에서 볼 이슈들을 간단하게 정리했는데요. 한미정상회담이 별 내용 없이 종료되었다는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개, 어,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좀 불안하기도 했지만요. 어, 그나마 잘 끝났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 또 냉정하게 본다면은 어느 정도 예상했었던 부분들은 잘 이루어졌다고 생각을 해요. 어, 그렇지만 실질적인 성과 도출은 좀 약간 아쉬웠다라는 그런 내용들도 많이 좀 들리긴 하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내용이 뭐 반반으로 해가지고 주, 뭐 중간에, 어, 흐름으로 좀 갔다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찬희 준법감시위원장 노란봉투법 모두 적응이 필요하다. 관련 로보티즈, 나우로보틱스, 에스피시스템즈 등등등. 어, 상법 개정안과 노란봉투법 통과에 대해서 굉장히 얘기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거기에는 기업이 새로운 환경에 처했고 또 적응 기간이 필요하다는 건데요. 과거에는 이제 근로자가 기업보다 약자였다는 현실을 상기하고요. 앞으로 이제 법 집행이 어떻게 이루어질지 어, 관심을 가지겠다라는 내용들로 이찬희 준법감시위원장의 내용을 공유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것들을 내용들을 좀 해석을 해보면 사실상 이 노란봉투법에 대한 것들을 완벽하게 좀 수긍했다라는 느낌보다는요, 그냥 뭔가 아, 이렇게 됐구나, 그래서 어떻게 해결해 낼 건지에 대한 그런 부분들로 좀 보여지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어쩌 까라면 까야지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음, 그래서 솔직히 노동교, 노동계 쪽에서는 굉장히 환영입니다. 근데 이제 이게 문제는 뭐냐면, 과연 나중에 이제 뭔가의 과실이 생겼을 때 사용자 책임 증가와 그리고 사건이 터졌을 경우에 어떤 식으로 만약에 이거를 해결을 해야 될 건지, 이런 부분들 때문에 굉장히 매우 까다로워질 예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이제 도움이 진짜로 되는 건지는 저는 잘 모르겠고요. 이게 분쟁이 꽤 많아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이거는 이제, 어, 근로자들에게 조금 더 힘을 실어주는 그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사업체를 운영하는 사람들에게서는 굉장히 조금 부담이 갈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라고 볼 수는 있어요, 실제로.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측면은 좀 바라봐서 좀 더 뭐 나아가서 봐야 되겠지만, 어쨌든 현재로서는 그러다 보니까 로봇에 대한 그런 내용들이 조금 부각이 되고 있다는 거. 그래서, 어, 관련주도 좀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수원 웨스팅하우스 원전 불공정 합의 가능성의 개정 가능성에 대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한전산업, 비에이치아이 등등등 굉장히 뜨거운 화두죠, 원전에 대해서. 어, 이 원전 하나로 지금 여러 이야기들이 굉장히 다 다른 상태입니다. 어디 기사에서는 불공정이다, 다른 한쪽에서는 그렇지 않다라고 계속해서 핑퐁에 대한 내용들 때문에 중간에 껴있는 개인 투자자들만 굉장히 혼란스러웠거든요.
어, 해당 내용을 이제 정부가 모를 리는 없고요. 그리고 개정 가능성에 대해서 이제 시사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이제 이런 투자에 관련해 있어서는 중립적인 의견을 좀 가지고 계시는 게, 어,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개정 가능성의 시사는 일방적인 수용을 하겠다라는 느낌도 아니고요. 일반적인 비판도 아닙니다. 그래서, 어, 신중한 국익 중심의 접근으로 들어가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뭐가 어떤 게 나라에 도움이 되는 건지. 그래서 어, 어쨌든 저는 개인적으로는 원전은 핵심 필수 사업군이기 때문에, 어, 좋은 쪽으로 흘러가는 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뭐 제가 원전에 대해서 너무 강력하게 뭐 어필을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실제로 원전은 굉장히 필요한 부분들이고, 그렇다고 해서 신재생이 필요하지 않느냐, 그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에너지 믹스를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인 본질적인 것들이 굉장히 그래도 불안정하지 않고 이어가야지 차후에 믹스가 되는 거지, 이게 기본적인 틀이 움직이고 있는 상태에서 어떤 것들을 해결해 나갈 수는 없거든요. 에이아이 산업군에서 현재 전 세계적으로 원전에 대한 주목도, 그리고 거기에는 전력, 소비나 여러 가지 측면들이, 그리고 에이아이 산업군들이 산, 이제 성장을 하면서 원전은 무조건적인 필수 산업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무조건 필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자, 비만 환자 더 늘어난다. 당뇨 환자들도 급등. 지투지바이오, 디앤디파마텍, 굴렘 등등. 과거 중장년층에서는 나타나던 당뇨가 이제는 삼십 세 미만에서도 무섭게 늘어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어, 유아 비만들이라고 해야 돼. 소아 비만이라고 해야 되죠. 그러니까 단순히 이제 건강 이슈가 아니고요. 이제 생활 방식이 매우 바뀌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름진 음식, 뭐 굉장히 맛있는 음식들이 많이 생기면서 과거처럼 뭔가 이제 음식이 귀한 시절이 이제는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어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음식들도 많이 생기고 이러다 보니까 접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단 말이죠. 이천팔 년 기준으로 제가 체크를 했을 때 인구 십만 명당 칠십삼 점 삼 명이던 유병률이 이제는 이십오 년 기준으로 이백칠십 명, 이십칠 점 사 명으로 이제 네 배 이상이 뛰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진단 건수도 굉장히 많아지고 있고요. 어, 거의 두 배 이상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만큼 지금 비만 환자들이 매우 높아지고 있음을 시사를 하고, 뭐 연도가 올라갈수록 그러면 비만 환자는 늘어나겠죠. 그죠? 어, 좋은 먹거리들이 계속적으로 생길 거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들로 인해서 비만의 치료제는 굉장히 블루오션이다. 아, 이제 시작이다라고도 봐도 저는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자, 트럼프 양국 협력 조선업에 위대하게 만든다. 삼성중공업, 에이치디중공업 등등등. 한미 정상에서 가장 핵심적인 이야기는 역시나 조선업입니다. 그래서 어, 내용들이 생각보다 좋게 흘러나왔고요. 오늘 시장에서도 이제, 근데 이제 오늘 시장에서는 세론으로 좀 받아들인 것 같더라고요. 이제 결과론적인 것들을 봤을 때.
근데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 봐야 되는데, 조선은 특히나 이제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는 조선 역량 강화를 위해서 이제 엠오유를 요번에 체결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명 마스카 프로젝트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제대로. 한국에서 이제 배를 구매하겠다는 방침 플러스 이제 미국 조선업을 회복시키겠다는 의지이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이제 결말이 그냥 이렇게 나온 것 뿐이지 이제부터 시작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sell on이 아니라 스타트로 봐야 된다는 거죠. 미국의 조선업이 강하게 되면 고용 창출 플러스 생산 지표는 올라가게 됩니다. 미국이 조선만큼 한국의 전략적 파트너 일 순위로 본다는 뜻이기 때문에 어쨌든 중국과의 견제를 이뤄지고 있는 현재 미국에서는 아시아권에서는 일본과 우리나라인데 현재 우리나라는 조선업에 굉장히 큰 이제 어, 장점을 보유하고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엔진을 구축할 수 있는 나라가 거의 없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이제 그게 가능하죠. 그러니까 어, 너무나도 thank you인 상황이기 때문에 안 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자, 엔비디아, 삼성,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공급 논의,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등등등. 한국 반도체가 글로벌 에이아이 시장의 핵심 역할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는 계기가 된 거죠. 특히나 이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엔비디아와 연계점이 굉장히 많았었던 곳인데 항상 기사들이 굉장히 다르게 나와가지고 혼란을 많이 줬었죠. 그래서 당시에도 이제 영상에다가 남겼었는데 제가 삼성이 굳이 엔비디아의 내용을 마다할 이유가 전혀 없다는 겁니다. 근데 그런데도 뭐 아니다라는 그런 내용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근데 엔비디아도 거래군을 넓혀야 됩니다. 나쁜 부분이 전혀 아니란 얘기죠. 그래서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이제 에이치엠포를 이제 샘플을 엔비디아에다가 이제 공급을 하고 이제 공급 논의를 마무리가 될 것이기 때문에 삼성도 마찬가지로 블랙 이제 미국 내 시설 확장이나 알앤디 공동 생산까지 다방면으로 확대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좋은 그림이 훨씬 더 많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다음에 모건스탠리 구월 금리 인하 가능성, 알테오젠 보로노이 등등등. 금리 인하는 뭐 여러 가지를 할 수도 있어요. 사실 이차전지도 그렇고. 그런데 이제 바이오 쪽의 원자재 때문인 거죠. 그래서 어, 굉장히 뜨거운 이슈 중에 하나예요. 금리 인하도 구월 재료 중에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도 봐야 됩니다. 그리고 모건스탠리가 파월 의장 잭슨홀 연설 이후에 구월부터 금리를 인하할 것이라고 얘기했거든요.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이십육 년까지도 계속 완화할 것으로 이제 예측이 되고, 어, 트럼프가 이제 연방제도 이제 리사 쿡을 해임했습니다. 어, 이사를 해임하면서 에프이디에 굉장히 압박 수위를 높이고 있죠. 연방제도에. 현재 자기 위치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이제 시사를 한 거죠. 그래서 해임시키면서 이제 금리 인하를 해라라는 의미를 같이 던진 겁니다. 그래서, 어, 안 하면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자, K푸드 해외 시장 더 독점한다. 삼양식품과 에스엔디. 근래에 가장 뜨거웠던 것 중에 K컨텐츠, 케데헌.
어, 엄청난 인기, 그리고 K-뷰티를 통한 해외 인플루언서들의 관심들. 그래서 이제 그게 매출 실적폭, 실적폭을 개선하고, 말로만 그냥 이렇게 이루어진 게 아니고요. 실제로 이루어진 이야기들입니다. 그 중에서 가장 핵심적이고 첫 단추를 끼운 건 역시나 K-푸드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경제 성장의 새로운 원동력으로 받쳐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향후 삼십 년까지 종합적인 수출 전략이 아주 잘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듭-, 듭니다. 자, 그 다음에, 어, 팔백 달러 이하 소포도 관세 먹인다. 에이피알과 파마리서치 등등등. 미국에서 이번에 팔백 달러 이하 소포에도 관세를 부과하기로 했거든요. 이거는 의미를 여러분들께서 잘 새겨야 보-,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십구 일부터 면세제도를 폐지하면서 배송물품 가액을 팔백 달러 이하가 되더라도 관세를 부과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조금의 금액대는 그냥 다 무료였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근데 어, 이제는 이제 그것들로 관세를 먹이겠다. 그러니까 직구의 편리함이 있었는데 뭐 조금 시간은 걸리더라도. 근데 이제 그의 가치성이 좀 떨어진 거죠. 근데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야 되는데 산업구조 전환의 기회입니다. 이거는 소비자, 소비자층들이 이제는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예전엔 예전처럼 뭔가 싼 것만 이렇게 찾는 그런 소비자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요즘에. 그래서 오히려 비싸더라도 그의 브랜드의 가치성이랑 소비자의 충성도를 더 보는 거지, 오히려 싸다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많이 산다라는 느낌은 이제 많이 들지 않아요. 그래서 K-뷰티는 유럽 등의 신흥시장을 개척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에서 문제가 많이 생기더라도 유럽 등에서 이제 실적을 많이 끌고 올 수 있습니다. 충분히. 그래서 그런 부분들 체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유럽에서 K방산 노린다, 현대로템과 한화에어로 등등등. 유럽 국가들에서 폴란드, 루마니아 같은 나토 동맹국들은 한국 방산을 굉장히 높게 평가하고 있어요. 그리고 단순 수입이 아니고요. 현지 생산을 토대로 해가지고 기술 협력까지 얘기가 나오고 있단 말이죠. 실제로 유럽, 유럽에서는, 유럽연합에서는 어, 구매 우선 정책하고 공급망 안정성 확보를 이제 진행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한국 방산업체도 유럽연합을 토대로 어, 법인 합작 설립을 조금 추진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계속해서 조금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겠다. 근데 미국, 사우디뿐만 아니라 유럽까지도 이제 진행을 하겠다라는 거죠. 중동뿐만 아니고. 자, 여러분, 어, 얕은개미 멤버십 불확실성이 굉장히 되게 뜨거운 시장입니다. 근데 정보를 그러고 모르고 있으면은 여러분들이 더 힘든 거예요, 실제로. 그런데 저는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하고 있고, 남들은 실제로 지금 어렵다고 하지만 벌고 있는 사람들은 벌고 있어요. 그래서, 어, 완전하게 뭔가 돈을 못 버는 시장인가 라고 하기에는 너무 그렇지도 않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값비싼 멤버십을 금액을 내시면서 그렇게 이제 정보를 받으시는 거는 뭐 좋을 수도 있겠지만 저는 합리적인 금액을 제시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밥 한 끼 정도 가격이면은 굉장히 저렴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얕은개미 멤버십을 가입을 하시고 고정 댓글을 보시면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얕은개미 채널 가입 버튼 클릭하시고 어, 가입하신 다음에 게시글 링크를 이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 채널에서 여기 가입 버튼 있습니다. 가입 버튼 클릭하시고요. 어, 그리고 여기 아래 삼만 원짜리 가입해 주시면 되고, 가입하신 다음에 게시물 있습니다. 게시물. 게시물로 들어가시면 제가 올려놓은 링크가 있어요. 어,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되니까, 어, 굉장히 여러분들이 지금은 정보를 빨리 받아야 되는 시점입니다. 근데 아무것도 안 하면 안 한 것만 못해요. 그래서 빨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